안녕하세요. 저는 청소년 성소수자 지원센터 띵동에서 활동하고 있는 정민석이라고 합니다. 이천삼 년도에 가깝게 지내던 청소년 성소수자가 이제 세상을 떠나면서 약간 마음의 빚처럼 주위에서 조금 더 살펴봐주고 도와주면 지금의 삶을 함께 잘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사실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천칠 년도부터 좀 더 더 시간을 내서 미성년에 있는 청소년들이 학교에서 가정에서 또래 친구들이랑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를 보다 가깝게 듣고 싶었고, 옆에서 누군가 한 명, 두 명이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자기 얘기를 너무 편하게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, 이거는 좀 더 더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단체가 있으면 더더욱 좋겠다. 그리고 뭐 전화 한 대도 좋고 작은 공간 하나도 좋으니 그 공간에서 최대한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자 라는 게 목표가 됐어요. 이렇게 공간을 운영할 수 있고 안전하게 청소년들이 상담할 수 있는 어떤 환경들을 만들어 갈 수 있게끔 기부자들이 굉장히 도움을 주는 경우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그 기부자분들도 다 사연이 있어요. <laughs> 어렸을 때 자기는 청소년 시기 때 띵동과 같은 기관이 없었는데 지금은 띵동과 같은 기관이 있어서 청소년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다 라고 얘기해 주시는 기부자분들도 계시고, 자기 자녀가 청소년 성소수자여서 자녀에게 후원하는 마음으로 띵동을 후원하는 경우들도 어, 있고요. 기부자들 만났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 띵동을 찾아오는 어, 청소년 성소수자들이 자기 힘을 갖고 이 사회를 살아가는 것, 그것이 어떻게 보면 어, 띵동이 꿈꾸고 또 제가 꿈꾸는 어, 작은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.